여러 가지 산 물질들은 수용액 상태에서 공통적인 성질을 나타내게 되어 공통적으로 수소 이온을 내놓기 때문에 이러한 산의 수용액이 공통적으로 나타내는 성질을 산성이라고 합니다. 산들이 가지는 공통적인 성질에는 뭐가 있을까요? 첫 번째, 산의 수용액은 대부분 신맛을 나타냅니다. 과일 음료가 대부분 산성인데요. 우리 오렌지 주스 먹으면 약간의 신맛을 느낄 수 있죠. 산성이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두 번째 특징은 산은 수용액 상태에서 수소 이온을 내놓고요. 음이온을 내놓습니다. 이온이 생기기 때문에 전극을 연결하게 되면 이 이온들이 움직이게 되겠죠. 따라서 전류가 흐르게 됩니다. 양이온인 수소이온은 마이너스 극으로 이동을 할 거고요. 산의 수용액 상태에서 나오는 음이온은 플러스 극으로 이동을 하겠죠. 그래서 전류가 흐르게 된다라는 게 두 번째 특징입니다. 세 번째 특징은 산의 수용액에 푸른색 리트머스 종이를 담그면 붉게 변하게 됩니다. 네 번째 특징은 산의 수용액은 금속과 반응하여 수소기체를 발생시킵니다. 예를 들어서 한번 볼게요. 금속은 마그네슘으로 예를 들어 볼 거고요. 산은 염산 수용액을 예로 들어서 볼게요. 염산이므로 HCl 그리고 마그네슘이므로 Mg와의 반응이겠죠. 이 반응을 보면 마그네슘은 금속입니다. 금속은 이온화되려는 성질이 있죠. 이온화되어 양이온이 되려는 성질이 있습니다. 마그네슘은 수소보다 이온화 경향성이 커요. 따라서 마그네슘이 이온 상태가 되려고 하겠죠. 그래서 현재는 HCl 수용액 상태이므로 H 플러스와 Cl 마이너스로 이온화되어 H가 이온 상태인데 마그네슘이 이온화 경향성이 더 크므로 마그네슘이 산화되려고 한다라는 거죠. 마그네슘이 산화되게 되면 Mg2 플러스가 되겠죠. 그래서 Cl- 염화이온과 물질을 형성하게 됩니다. 그런데 염화이온은 1가 음이온이기 때문에 MgCl2를 형성하게 되죠. 그리고 나서 H2가 발생하게 됩니다. 원소들의 원자 개수는 앞에 2를 써줬을 때 맞아집니다. 그래서 수소 기체를 발생시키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산의 수용액은 금속과 반응하여 수소기체를 발생합니다. 그런데 어떤 금속과 반응하여 수소기체를 발생시키냐? 수소보다 이온화 경향성이 어떤 금속이어야만 반응시킬 수 있을까요? 반응할 수 있을까요? 수소보다 이온화 경향성이 큰 금속과 반응하여 수소기체를 발생시키게 됩니다. 만약 수소보다 이온화 경향성이 작다면 수소가 이온 상태로 존재하려고 하겠죠. 수소보다 이온화 경향성이 클 때만 금속이 양이온이 되려고 하는 성질이 있습니다. 혹시 해서 이 MgCl2는 사실은 Mg2 플러스와 2Cl 마이너스이겠죠. 마지막 산의 수용액이 가지는 공통적인 성질은 조개 껍데기나 달걀 껍데기 등과 같은 탄산칼슘과 반응해서 이산화탄소를 발생시킨다라는 거예요. 달걀 껍데기나 조개 껍데기의 주성분은 탄산칼슘입니다. 탄산칼슘의 화학식은 CaCO3이고요. 이 탄산칼슘과 염산 수용액이 반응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식을 통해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이 반응이 일어나게 되면 CaCl2가 만들어지게 되고요. H2O와 CO2가 생겨나게 됩니다. 이때 앞에 2를 써줘야 원소들의 원자 개수가 맞아지게 돼요. 화학식을 보면 CO2가 발생한 걸 확인할 수 있죠. 따라서 산의 수용액은 탄산칼슘과 반응해서 이산화탄소를 발생시킨다라는 것까지 보았어요.